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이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 하사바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개와 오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복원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윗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함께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이 느헤미야 십이 장은 중수한 그 성벽을 봉헌하는 내용입니다. 이 봉헌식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백성들이 주를 찬송하며 주께 마음을 드리는 그런 것인데요. 이 봉헌식을 하는 과정에서 어 이제 언급되는 내용들을 이제 잠시 살피고 원하는데요. 먼저 느헤미야는 이 봉헌식을 하는 과정에서 어, 그 십이 장 앞부분 어제 내용인데요.
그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긴 명단을 소개합니다. 우리들에게 이 긴 명단은 솔직하게 조금은 좀 지루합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이름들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긴 명단은 결코 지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 명단과 이 이름들은 큰 기쁨과 감사가 동반됐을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유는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긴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성벽이 불타 없어지고 그 땅에서 쫓겨나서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됐잖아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선조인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어떻게 하셨어요? 이 백성들이 신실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선조인 다윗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시 그 백성들을 말씀하신 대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벽을 또 성전이 다시 어떻게 돼요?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은 언약에 신실한 하나님과 그의 은혜를 이 처음에 성전이 중, 건축되고 이 성벽이 중수되는 것을 통해서 경험한 것입니다. 성전도 중요하고 성벽도 중요합니다. 그것을 봉헌하는 것이 너무나 귀하고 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성전 안에서, 그 성벽 안에서 섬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더더욱 귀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교회 건물이 중요하죠. 너무나 복된 건물인데 이 교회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에요. 성도들이잖아요. 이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남겨두신 거예요. 남겨두신 것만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어떻게 해요? 돌아오게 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며 그들을 통해서 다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으로 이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유지하게 하셨고, 동시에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다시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성벽을 중수한 후에 바로 그 다음날 성벽 봉헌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성벽이 완성된 내용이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그 성벽을 중수한 후에 바로 봉헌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가 무엇을 행해 왔습니까? 그가 행한 내용들이 칠 장부터 팔 장 쭉 나와요. 혹시 여러분 기억나세요? 팔 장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수문 앞 광장에서 이 유다 백성들이 무엇을 듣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서게 돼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열매로 오랜 시간 동안 지키지 않았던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언약을 갱신합니다. 언약을 갱신해요. 그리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뭐하지요? 헌신합니다. 그래서 그 헌신한 명령들이, 명, 그 명단들이 느헤미야 십 장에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까? 성벽이 세워진 것 다시 아주 중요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헌신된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 하나님의 제사장들과 이 레위 백, 레위 사람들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성벽이 건축된 뒤에 이 백성들의 마음에 들뜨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느헤미야는 바로 봉헌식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이 백성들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케 하고 언약을 갱신하게 하고 그들의 삶을 주께 헌신하게 하는 과정을 가지고 오면서 어떻게 합니까? 봉헌식을 갖게 함으로 이 백성들로 참된 즐거움과 감사와 감격을 맛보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봉헌식을 하기 전에 했던 일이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 절 다 같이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성벽 봉헌식을 하기 전에 느헤미야가 무슨 일을 먼저 행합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뭐하게 해요? 몸을 정결하게 하게 하고요. 백성들과 성물과 성벽을 정결하게 합니다. 왜 정결하게 합니까? 왜 이스라엘 공동체를 정결하게 합니까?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어떤 방법으로 정결하게 했는지는 오늘 본문이 언급하지 않습니다. 근데 모세의 율법에 언급된 내용들 추측하면 목욕이겠죠. 씻는 거겠죠. 그리고 옷을 빠는 거겠죠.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적으로 볼 때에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대하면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정결하게 합니다. 더러운 생각들을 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음에 담고 간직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더러운 생각들이 깨끗하게 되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런 기도를 드리셨지요. 진리의 말씀으로 저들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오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정결하게 하사 깨끗하게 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여러분과 제가 또 말씀을 읽고 듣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정결하게 하는 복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아멘. 유다 백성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성벽을 봉헌했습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감사하며 노래하며, 감사의 노래로. 그리고 거기 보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제금이 나오고 비파가 나오고 수금이 나오죠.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하여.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즐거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감사의 노래와 즐거움으로. 왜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이 백성과 함께하여 성벽을 중수할 수 있었기 때문 아닙니까? 또 이들이 즐거이 봉헌식을 할 수 있은 이유가 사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내일 본문인데 그래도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삼 절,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삼 절 다 같이 시작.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참으로 복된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로 크게 즐거워하게 하심으로 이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들 마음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말씀이잖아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에게 성도님들 마음에 즐거워하는 마음 주시기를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감사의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주께 봉헌하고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주의 선한 손을 기억하고 오늘도 정결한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는, 주께 기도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구원의 즐거움을 허락하셔서 우리 심령에 주를 향한 감사의 노래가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선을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의 아버지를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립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 드리오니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주께 충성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 질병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며 회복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